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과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위원회는 공정하고 깨끗한 선거, 불법 반칙이 없는 선거를 하여야 합니다. 그 내용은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규정 제1조 목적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2025년도 정기총회 제10호 안건인 조합 임원이사 4인 연임의 건과 제11호 안건인 조합대의원 선임의 건이 선거의 중립을 위반하고 선거에 개입하였으며 법과 제도를 위반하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무관청에 민원을 제기하였고 그 답변이 와서 조합원님들께 알리고자 영상을 제작합니다. 민원은 국민신문고를 통하여 주무관청인 은평구청에 질의하였고 조합 임원 연임의 건과 조합대의원 선임의 건 두 개의 안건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질의하였지만 그 답변은
조합선거관리규정 제9조 선거관리위원회의 직무 등에 따라 후보자 등록 접수 자격 심사 및 확정 공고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직무해태 사항에 대해 조합의 선거관리규정 준수토록 행정지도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끝.
이라고 간단하게 와서 구체적으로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질문을 하기 위하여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민법, 서울특별시 정비사업 표준선거관리규정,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규정 등을 확인하고 은평구청의 검사, 감독 등에 대하여 질의와 요청을 6번으로 나누어서 하였습니다. 국민신문고 불광5구역 선거 관련 질의 1 2025년 6월 20일, 국민신문고 불광5구역 선거 관련 질의 2025년 6월 23일, 국민신문고 불광5구역 선거 관련 질의 3 2025년 6월 27일, 국민신문고 불광5구역 선거 관련 질의 4 2025년 6월 30일, 국민신문고 불광5구역 선거 관련 질의 5 2025년 7월 2일, 국민신문고 불광5구역 선거 관련 질의 6 2025년 7월 4일. 이렇게 6번의 민원에 대한 질의와 답변, 그리고 관련 법률이나 규정의 위반 등은 각각 영상을 작성하여 게시하겠습니다. 앞에 6가지 질의의 법과 규정을 예시로 자세하게 질의한 후 2025년 7월 17일에 민원을 통하여 은평구청에 두 가지 사항을 요청하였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위주로 작성합니다. 우선 민원의 내용입니다. 제목은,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 선거 관련 요구합니다.
내용은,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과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위원회는 공정하고 깨끗한 선거, 불법 반칙이 없는 선거를 하여야 함에도 선거의 중립을 위반하고 선거에 개입하였으며 법과 제도를 위반하였습니다. 은평구청은 주무관청으로서 조합의 사무는 주무관청이 검사, 감독해야 함에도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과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위원회가 법과 제도를 위반하는 것을 검사, 감독하지 못하였습니다. 이에 민원인은 두 가지를 요구하오니 자세한 답변 부탁합니다. 첫째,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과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위원회가 법과 제도를 위반한 것에 대한 조사를 해야 합니다. 조사팀에는 관련 공무원 감사원, 국토교통부, 서울시, 은평구청 감사실 등 관련 전문가, 교수, 변호사, 건설인 등 조합원 공정하고 깨끗한 조합원 중 등으로 조사팀을 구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신문고에 요청한 질의 내용을 철저히 조사해야 합니다. 둘째, 선거를 무효화하고 2025년 이내에 전자투표로 다시 선거해야 합니다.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 2025년도 정기총회와 관련한 조합과 선관위는 법과 제도를 위반하고 공정하지 못하였으므로 그 선거는 무효입니다. 새로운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하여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 규정을 준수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시간과 경비를 고려하여 전자투표를 하여야 합니다. 이상과 같이 요청이 아닌 요구를 합니다.
이렇게 민원을 작성하였습니다. 은평구청은 처리 예정일인 2025년 7월 25에서 1회 연장하여 8월 5일까지 답변하겠다고 하였으며 사유는 관련 법령 확인 및 검토의 시간이 추가로 필요해 민원 처리 기한을 연장하오니 양해 바랍니다. 라고 하여 진실한 답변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답변은 처리 예정일이 지난 8월 6일에 하였으며 답변 내용은 아래와 같습니다.
1. 우리 구정 발전에 협조하여 주시는 귀하께 감사드립니다. 이 귀하께서 문의하신 불광제5주택재개발사업조합 선거 관련 질의에 대하여 아래와 같이 답변드리겠습니다. 3. 질의하신 내용은 기 답변드린 바와 같이 행정청인 우리 구에서 선거 관련 유무효, 고의과실 여부 판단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으며 재개발정비사업조합 총회 영상 촬영 관련 문의사항도 기 답변드린 바와 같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 별도 규정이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4. 우리 구는 해당 조합의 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관리 규정에 따라 선거사무를 처리토록 관리감독을 요청한 민원 내용, 통지 및 선거관리위원회의 업무 처리 시 관련 규정 준수를 요청했습니다. 5. 민원 비공개 설정에 관한 근거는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제7조에 의거 행정기관의 장은 민원 처리와 관련하여 알게 된 민원의 내용과 민원인 및 민원의 내용에 포함되어 있는 특정인의 개인정보 등이 누설되지 아니하도록 필요한 조치를 강구하여야 하며 수집된 정보는 민원 처리의 목적 외의 용도로 사용되지 아니하도록 하여야 합니다.
6. 추가로 문의사항이 있는 경우 정비사업과 02-351에 으로 전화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끝.
앞선 6번의 질의에서 법과 규정을 예시로 충분히 설명하였지만 은평구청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별도 규정이 없다는 이유를 주로 하였으며 조합 선관위의 검사, 감독은 하지 않고 규정 준수를 요청하기만 합니다. 그럼 은평구청의 답변대로 별도 규정이 없는지 관련 법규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입니다. 제49조 민법의 준용에 조합에 관하여는 이 법에 규정된 사항을 제외하고는 민법 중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113조 감독 2항 구청장은 이 법에 따른 정비사업의 원활한 시행을 위하여 관계 공무원 및 전문가로 구성된 점검반을 구성하여 정비사업 현장조사를 통하여 분쟁의 조정, 위법사항의 시정 요구 또는 수사기관의 고발 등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115조 교육의 실시 2항 구청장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조합 임원 등에게 추진위원회 또는 조합의 운영과 관련하여 필요한 교육 및 윤리교육을 실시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법에는 조합에 관하여 이 법에 규정된 사항을 제외하고는 민법 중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의 구청장 즉 은평구청은 점검반을 구성할 수 있고 현장조사를 통하여 분쟁의 조정을 할 수 있으며 위법사항의 시정 요구 또는 수사기관의 고발 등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113조 제2항에 구청장이 할 수 있는 사항을 규정하였음에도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별도의 규정이 없다고 주무관청이 답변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구청장은 조합의 운영과 관련하여 필요한 교육과 윤리교육을 실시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는데 과연 했을지 의문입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만 보더라도 분명하게 그 내용이 명시되어 있음에도 은평구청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별도의 규정이 없다고 답변합니다. 구청이 책임을 회피하기 위한 답변으로 판단합니다. 다음으로 민법을 알아봅니다. 민법 제1조 법원에 민사에 관하여 법률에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의하고 관습법이 없으면 조리에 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민법의 제1조에는 민사에 관하여 법률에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에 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관습법의 정의는 오랜 기간 반복된 관행이 법적 확신과 사회적 인정을 받아 형성된 비공식적 법규범입니다. 이는 성문법 법률이 없는 경우 보충적 효력을 가지며 법원 판결로 그 존재가 확인됩니다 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랜 기간 반복된 관행이 법적 확신과 사회적 인정을 받아 형성된 것을 준용하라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민법 1조는 관습법이 없으면 조리에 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조리의 정의는 사람의 상식으로 판단 가능한 사물이나 자연의 본질적 이치를 말하거나 유추해석 반대해석 일반원칙 추출 방법이다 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법에 규정되지 않았어도 조리에 따라야 합니다.
민법 제37조 법인의 사무의 검사, 감독, 법인의 사무는 주무관청이 검사, 감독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49조에 조합에 관하여는 민법 중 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하라고 되어 있고, 민법 제37조에는 조합은 주무관청이 검사, 감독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은평구청이 불광5구역을 검사, 감독해야 하는 것이고, 그러한 사유로 민원에 대하여 답변해야 하고 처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불광5구역 조합을 검사, 감독하는 주무관청은 은평구청이고, 검사의 정의는 사실이나 일의 상태 또는 물질의 구성 성분 따위를 조사하여 옳고 그름과 낮고 못함을 판단하는 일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렇다면 은평구청은 조합의 업무를 조사하여 옳고 그름과 낮고 못함을 판단할 책임과 의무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감독의 정의는 일이나 사람 따위가 잘못되지 아니하도록 살피어 단속함 또는 일의 전체를 지휘함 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렇다면 은평구청은 불광5구역 조합이 잘못되지 아니하도록 살피기도 하고 잘못되었으면 단속하여서 일의 전체를 지휘해야 합니다. 결국 은평구청은 주무관청으로서 조합의 사무는 주무관청이 검사, 감독해야 함에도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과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위원회가 법과 제도를 위반하는 것을 검사, 감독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민원에 대한 답변도 잘못하였습니다. 서울특별시 정비사업 표준선거관리규정 제54조 유권해석 등에 의하면 본 규정의 적용 및 운용 등에 대하여 구청장에게 유권해석을 요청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청장은 검사, 감독만이 아닌 관습법과 조리에 따라 유권해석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울특별시 정비사업 표준선거관리규정 제55조 민법의 준용 등에 의하면 법민법 등 관계 법률과 이 규정에서 정하는 사항 외의 조합, 선거관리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관계법령 및 관련 행정기관의 지침 지시 또는 유권해석 등에 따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법민법 등 관계 법률을 우선 준수하고 이 규정에서 정하는 사항을 준수하며 그 이외에 필요한 사항은 관계법령 및 관련 행정기관의 지침 지시 또는 유권해석 등에 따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무관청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만으로 관련 규정이 없다고 합니다. 결국 은평구청은 조합이나 조합선관위가 법민법 등 관계 법률과 서울특별시 정비사업 표준선거관리규정에서 정하는 사항과 관계법령 및 관련 행정기관의 지침 지시를 준수하게 검사감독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첫째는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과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위원회가 법과 제도를 위반한 것에 대한 조사이고, 둘째는 선거를 무효화하고 2025년 이내에 전자투표로 다시 선거해야 한다고 요구한 것입니다. 다시 설명하면 2025년 7월 17일 민원을 작성하기 이전에 주무관청인 은평구청이 제대로 검사, 감독 등을 해야 함에도 그렇지 않은 내용과 관련법 등으로 불광5구역 선거 관련 질의를 은평구청에 2025년 6월 20일부터 7월 4일까지 6번에 나누어 충분히 내용을 알렸고, 7월 17일에 두 가지를 요구한 것입니다. 두 가지 중에서 첫째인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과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위원회가 법과 제도를 위반한 것에 대한 조사를 해야 합니다. 는 법과 제도를 위반한 것에 대하여 주무관청이 충분히 인지하도록 알렸기 때문에 확실한 조사를 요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116조 도시분쟁조정위원회의 구성 등을 인용하여 비슷하게 조사팀 구성을 요구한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신문고에 요청한 질의 내용을 철저히 조사해야 부정한 행위를 밝힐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두 가지 중에서 둘째인 선거를 무효화라고 한 것은 민법 제137조 법률행위의 일부 무효, 법률행위의 일부분이 무효인 때는 그 전부를 무효로 한다 를 인용하여 무효를 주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2025년 전자투표로 다시 선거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잘못된 선거에 대하여 물리적으로 6개월이면 재선거가 가능하고 비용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을 만드는 목적은 위의 두 가지 요구사항을 관철시키기 위함입니다. 법과 규정을 준수하지 않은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과 불광제5주택재개발정비사업조합 선거관리위원회와 이를 검사, 감독해야 할 주무관청이 책임과 의무를 다하지 않았기에 조합원님들께 알리고 바로 잡으려 하는 것입니다. 재선거를 실시할 때까지 할 수 있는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실제로 조합과 조합 선관위 그리고 주무관청이 법과 규정에 명시된 내용을 지키지 않은 것을 지적한 민원의 질의와 답변을 중심으로 자세히 살펴볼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은 국민신문고 불광5구역 선거 관련 질의 1 2025년 6월 20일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